반갑습니다. 저는 깊은 옹달이라 하고요. 삼국지 강독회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삼국지라고 하는 이 책이 상당히 유명하긴 한데요. 우연치 않게 제가 이제 책방에서 여러 가지 이제 활동을 하는 가운데 청소년들과 함께 삼국지 원문을 강독하고 있어요. 전문을 다 강독하는 건 아니고 그 가운데 일부를 뽑아서 매주 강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도 삼국지를 어렸을 때는 정말 많이 읽었고 게임도 엄청 많이 했는데 이 재미난 거를 원문으로 보니까 또 대단히 새롭기도 하고 재밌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원문 일부를 다시 뽑아서 조금씩 이렇게 한 10분 정도의 동영상으로 만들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전체를 하기에는 엄청난 분량이 될 텐데요. 첫 시간에는 프롤로그식으로 삼국지에 관한 이야기를 잠깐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삼국지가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삼국지라고 하는 역사책이 있고요. 그리고 삼국지연의 혹은 삼국연의라고 하는 소설이 있습니다. 삼국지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역사서예요. 그래서 후한 말기의 혼란으로부터 시작해서 위나라 그리고 이후에 이제 통일되기까지 역사가 기록되어 있는 역사서입니다. 목차를 제가 가져왔는데요. 여기 보면 삼국지 목록이라고 해서 위서 1권, 제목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무제조. 보통은 이제 위서 무제 본기 이렇게 돼 있는데요. 무제는 삼국지의 되게 중요한 인물 가운데 하나죠. 조조를 이야기합니다. 예를 들어 이제 2권 같은 경우는 문제 비. 예, 맞습니다. 조비를 가리키는 말이고요. 이런 식으로 일단은 위서에서 황제들 혹은 제왕들의 이야기를 쭉 전개한 다음에 그 다음에는 이제 무장들 이야기 이런 식으로 돼 있죠. 이런 식의 서술 방식을 보통은 이제 기전체라고 하는데 사마천의 사기에서 먼저 도입된 방식이고요. 이런 식으로 역사서가 기록돼 있습니다. 위서가 있으니 그 다음에는 촉서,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오서가 있고요. 번역되어 있는 거로 알고 있는데 일반 대중이 접근하기는 조금 난해하죠. 왜냐하면 역사가 하나의 시간적 흐름으로 쭉 돼 있어야 되는데 인물별로 돼 있어서 전체 내용을 파악하지 않으면 이 책을 읽어서는 대체 이게 사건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기 힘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희들이 볼 것은 삼국연의인데요. 연의는 쉽게 말하면 이야기라고 생각하면 될 겁니다. 여러 판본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보는 모종강 비평본 혹은 모비 삼국지라고 하는데요. 그 가운데 120회분을 하나씩 조금씩 나누어서 보려고 합니다. 인터넷에 있는 자료에서 목차 일부를 제가 잘라온 건데요. 목차는 두 구절씩 이렇게 쭉 짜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목차를 보라고 갖고 온 건데요. 1회는 예, 연, 도원, 호걸, 삼결의. 풀이하면 도원, 그러니까 복숭아 동산에서 연회를 벌이고 호걸 3명이 의형제를 맺다. 이렇게 되어 있죠. 뭐 뒤에도 이제 내용이 있습니다만 그 내용은 다음에 보기로 하고요. 최근에는 10회를 봤는데 10회는 제목이 이렇습니다. 근, 왕실, 마등, 거의. 왕실을 도와 마등이 의병을 일으키다. 이렇게 해서 이제 다양한 사건들로 이제 제목이 짜여져 있어서 120회로 되어 있고요. 다른 삼국지는 어떤지 모르겠는데 제가 이제 이걸 하면서 참고하는 창비에서 나온 황석영 삼국지는 이 120회 본을 가지고 우리말로 옮긴 겁니다. 그래서 10권으로 되어 있는데 각 권마다 12회씩 되어 있고요. 다만 이제 회라고 하는 표현이 우리에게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숫자로만 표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각 권마다 12챕터씩 나눠져 있는 거죠. 첫 시간에는 삼국지 내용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황석영 삼국지에서는 서사라고 되어 있는데요. 모비 삼국지를 보면 시작하는 모두에 일종의 뭐라고 해야 될까요? 시구라고 해야 될까요? 멋있는 글이 있습니다. 그걸 오늘은 잠깐 소개하려고 합니다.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사왈. 이런 글이 있다. 제가 이걸 다 찾아보진 못했는데 황석영 본을 보니까 명나라 때 문신 양신이라는 사람의 작품이라고 합니다. 생몰 연도를 보니까 1488년에서 1559년이라고 하니까 우리나라로 따지면 조선 전기 정도가 되겠네요. 계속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곤곤장강 동서수. 곤곤은 물이 흐르는 모양을 이야기하는 말이고요. 출렁출렁거리며 장강, 보통은 양자강을 이야기하죠. 그리고 강이 흘러가니 동쪽으로 물이 가는구나. 낭화도진 영웅. 낭화는 물결을 이야기합니다. 물결이 영웅들을 진, 모두 도, 씻어가 버렸네. 12 성패 전두공. 12 옳고 그름을 따지며 성패, 누군가는 성공하고 누군가는 패배하는 일 따위들은 전두공, 모두 헛되게 되었네. 아마 이게 저는 찾아보질 않아서 잘 모르겠는데요. 이게 이제 장강도 나오고 영웅들을 다 씻어버렸다 나오는 걸 보면 아마 적벽을 상상해서 지은 글이 아닌가 싶네요. 청산 의구제 기도 석양홍. 푸른 산은 여전히 오래도록 그 자리에 있는데 기도 석양홍. 석양은 지금도 쓰죠. 석양의 홍, 붉은 빛은 기도, 여러 차례 바뀌었구나.
백발 어초 강저상. 백발의 어부나 초는 나무꾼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어초는 그 강 옆에 있는 어부 혹은 나무꾼을 이야기하죠. 그냥 어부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백발의 어부는 강저상, 강가에 서 있는데 관간 추월 춘풍, 관자는 습관적으로 익숙하게, 익숙하게 추월 춘풍, 가을 달과 봄 바람을 보았지. 그러니까 이제 강이 흘러가면서 시절이 흘러가는 모습을 다 보았다는 말이겠죠. 일호 탁주 희상봉, 한 병의 탁주, 막걸리라고 해야 될까요? 한 병의 술로 희상봉, 기쁘게 모여 앉아서 고금다소사 도부소담중, 옛날과 오늘의 많고 적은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일들을 도부소담중, 모두 함께 모여 소담, 소담이란 표현은 지금도 쓰죠. 즐기며 이야기해보자. 이렇게 하면서 이제 삼국지 이야기가 시작합니다. 정말 이제 많은 사건들이 벌어질 텐데, 글쎄요, 중국인들에게는, 그리고 이 글을 훗날 들었던 사람들에게는 이 많은 사건들이 다 지나가 버렸고 또한 세월이 덧없이 흘러가 버렸다는 사실이 아마 삼국지를 읽는데 어떤 또 다른 정감을 불러일으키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자, 다음 예고입니다. 짧았지만요. 다음에서는 1회 내용을 보려고 하고요. 제목만 소개하겠습니다. 1회는 연도원, 호걸, 삼결의, 참, 황건, 영웅, 수, 입공. 도원에서 연회를 벌이며 호걸, 삼, 호걸 세 명이 결의, 의형제를 맺었다. 참, 황건, 황건을 베어버리고 영웅, 수, 입공, 영웅들은 수, 처음으로 입공, 공을 세운다. 무슨 내용이 나올지는 대략 아마 짐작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펼쳐질 많은 이야기가 있을 텐데요. 그 내용에 대해서는 차차 알아보기로 하죠. 짧은 동영상이기 때문에 많은 이야기를 하지 못할 텐데요. 짧게 짧게 쪼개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